티스토리 블로그를 시작하였다면 구글과 네이버 등 포털 사이트에 내 블로그를 색인을 해주어야 합니다. 먼저 색인이란 무엇일까요? 색인은 책 속의 낱말이나 구절, 또 이에 관련한 지시자를 찾아보기 쉽도록 일정한 순서로 나열한 목록을 가리킵니다. 즉 간단하게 말해서 구글과 네이버 등 검색 포털 사이트에 내 블로그가 검색이 되도록 등록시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구글과 네이버에 색인을 시켜도 무조건 상위 노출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색인이 되지 않으면 구글에서 해당 블로그가 전혀 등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검색하였을 때 블로그 글이 보이지 않습니다. 구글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구글 서치콘솔, 네이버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에서 등록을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구글 서치 콘솔을 이용하여 구글에 색인시키는 방법을 알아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를 이용하여 네이버에 색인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서치 콘솔이란 무엇일까요? 다음과 같이 사용자가 사이트의 구글 검색 결과 인지도를 모니터링하고 관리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무료 툴입니다. 가장 먼저 블로그를 구글 서치 콘솔에 등록하고 초기 세팅하는 방법과 서치콘솔 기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서치 콘솔에 접속하여 줍니다. 다음과 같은 페이지가 보이시면 오른쪽 URL 접두어에 내 블로그 주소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내 블로그로 가셔서 해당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 후 이 윗부분 URL을 복사한 후 이곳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계속을 누른 후 인증 확인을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HTML 태그를 이용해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HTML 태그를 눌러주세요. 복사 후 HTML head 섹션에 붙여넣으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복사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티스토리의 스킨 편집으로 들어가 줍니다. 스킨 편집을 누른 후 HTML 편집을 눌러주세요. HTML 편집에서 헤드 밑에 복사한 것을 붙여넣기 후 적용을 눌러주실 거예요. 헤드 밑에 부분에 복사해 주신 후 적용을 눌러주세요. 다시 서치 콘솔로 돌아와서 아랫부분 확인을 누르면 소유권 확인이 완료됩니다. 소유권 확인이 이렇게 완료되었으면 서치 콘솔에서 기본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권 확인 후 이틀에서 3일 뒤에 정확한 정보가 업데이트됩니다. 이렇게 되었으면 이제 sitemap과 RSS를 제출해주면 구글 로봇이 글을 가져가기 수월해지기 때문에 sitemap과 RSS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sitemap과 RSS를 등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서치 콘솔에 이 부분을 보시면 sitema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sitemap을 눌러주세요. 그 후 이 부분에 누르신 후 제출을 눌러주세요. 그 후 똑같은 방법으로 RSS를 누른 후 제출을 눌러주세요. 제출을 하면 아래에 제출된 sitemap에 성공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처음에 sitemap.xml을 했는데 되지 않아서 다시 한 번 더 sitemap.xml을 눌렀더니 성공 상태로 떴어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가져올 수 없음이 뜨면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시고 새로 고침을 해도 되지 않으면 sitemap.xml을 다시 쓴 후 새로 고침을 하면 이렇게 성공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sitemap과 RSS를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서치 콘솔을 등록하셨다면 구글에서 내 블로그 포스팅을 하나씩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은 여기서 끝낸 후 색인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서치 콘솔을 닫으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구글 서치 콘솔에서 sitemap과 RSS를 제출하고 기다린다면 구글에 노출이 되는 데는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릴까요? 경험상 아무 조치도 하지 않고 글만 쓸 경우에는 2개월에서 3개월 후에 색인이 되었습니다. 화면은 제 과거 색인 그래프입니다. 2021년 7월 4일에 첫 포스팅을 시작하였고 수동으로 구글 색인 요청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약 2개월 후인 2021년 9월부터 노출과 클릭이 급격하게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였을 때 수동으로 요청을 하지 않는다면 색인이 되기까지 대략 2개월 정도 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 서치 콘솔을 등록하게 된다면 하나씩 수동으로 포스팅 색인 생성 요청이 가능합니다. 기다리기만 한다면 2개월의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더 빠르게 색인을 하기 위하여 수동으로 색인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이 부분에 내 포스팅 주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작성한 포스팅으로 가보겠습니다. 해당 주소를 복사해 주신 후 구글 서치 콘솔에 붙여 넣어주세요. 이렇게 URL이 구글에 등록되어 있지 않음과 같이 회색 화면이 나타난다면 오른쪽에 색인 생성 요청을 클릭해줍니다. 초반에는 내 글을 구글에서 알아서 가져가기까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처럼 하나씩 포스팅을 색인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색인 생성 요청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수동으로 색인을 하더라도 모든 것이 다 수동으로 100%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인을 요청한 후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면 색인이 완료된 것입니다. 색인 요청의 경우 하루에 대략 10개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글의 색인이 완료되었다면 사이트 그리고 내 블로그 주소를 이렇게 치시면 구글에 색인이 완료된 포스팅이 나오며 색인된 블로그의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 색인이 되지 않았다면 검색했을 때 아무것도 나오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나오지 않으면 구글의 색인이 완료된 것이 아닙니다. 구글의 색인이 완료되게 된다면 해당 사이트에 대해서 색인된 검색 결과가 나오게 되며 내 사이트를 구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구글 서치 콘솔에 블로그를 세팅하는 방법과 수동으로 색인 요청하는 방법, 구글에 색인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금수저가 되는 날까지 함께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